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봄이 왔나 보다 했으나 연두의 계절이 됐습니다. 조금 있으면 초록의 계절이 되겠죠. 초록의 계절은 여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 며칠 새에 30도가 넘는 날이 왔으니까 봄이 채 가시기도 전에 여름이 성큼 다가오고 있네요. 이제는 지천으로 덮였던 꽃들은 사라지고 내년을 기약하면서 말입니다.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조금 서늘하고 일교차가 10도가 넘는 때가 있으니까 특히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로 감기가 독해졌습니다. 한번 감기 걸리면 잘 낫지 않습니다. 병원에 다니고 약을 먹어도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 앓게 되는데요. 감기 특히 조심하시고 즐겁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젊은 사람이나 어르신들이 흔하게 커피를 마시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만 식사 후에는 필히 커피를 마시는 것이 습관처럼 되어 있는데요. 가끔 이런 얘기를 듣기도 하는데 커피를 많이 마시면 밤에 잠이 안 와서 고생할 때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기도 합니다. 수험생이나 밤에 일하시는 분들이 잠을 쫓기 위해서 커피를 많이 마신다고 합니다. 요즘은 잠을 쫓아야 할 때가 아니더라도 이제는 그냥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많은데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뭔가 마셔야 한다면 커피보다는 차를 선택하는 게 건강에 이롭다고 말합니다. 각 차의 성분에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꾸준히 차를 마시면 장기적으로 건강에 이롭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차는 차나무 잎으로 만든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로 녹차나 홍차 등이 대표적이지요. 꾸준히 마시면 얻을 수 있는 건강상의 이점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루에 홍차 2잔 이상 마시면 심장이 튼튼해진다고 합니다. 운동, 식단 관리와 함께 꾸준히 차를 마시면 심장 건강을 제대로 챙길 수 있다고 합니다. 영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홍차 2잔 이상 마시면 심혈관 질환, 뇌졸중, 허혈성 심장질환, 여기서 허혈성 심장질환인 것은 우리가 요즘 말하는 심근경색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질환으로부터 사망할 가능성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홍차와 녹차에는 많은 플라보노이드가 건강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플라보노이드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와 DNA를 산화 손상으로부터 보호한다고 합니다. 또한 혈관 건강과 기능을 개선해서 몸 전체에 충분한 혈류가 돌도록 지원하고 건강한 혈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녹차에는 세포 손상을 줄이는 EGLG라는 강력한 카테콘 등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만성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만성염증은 자가 면역질환, 암, 치매 등 수많은 질병을 유발할 수 있어 특히 위험합니다. 감기나 독감을 앓고 있을 때 따뜻한 차를 마시면 차가 가진 성분 외에도 충분한 수분까지 섭취할 수 있어서 목을 진정시키고 코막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차나 홍차 등에는 어느 정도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어서 집중력과 에너지 수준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카페인 섭취로 힘을 내려고 커피를 선택하는 사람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커피의 4분의 1에서 절반가량의 카페인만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기운이 나면서 카페인 섭취로 눈떨림 등을 겪지 않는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차는 카페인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되는 엘테아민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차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는 말이 있지만 사실 차를 마시는 것만으로 큰 효과를 거두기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차가 함유하고 있는 카테콘, 카페인이 신진대사를 촉진해서 칼로리 소모에 약간의 도움이 되는 정도입니다. 단 한 가지, 평소에 크림과 설탕이 들어간 달달한 커피, 탄산음료를 즐겨 마신다면 차로 대체했을 때 많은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말린 허브나 꽃, 과일 등으로 만든 차 역시 나름의 건강상 이점이어서 추천할 만합니다. 루이보스는 자연적으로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있으며 항염증, 항산화 효과에도 좋다고 합니다. 민트나 생경, 카모마일, 허비스커스 역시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메스꺼움 완화, 평온함을 주는데 진정 효과가 뛰어나 취침 전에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요즘은 커피를 비롯해서 다채로운 차를 즐기는 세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차가 이로운가 하는 것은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요즘은 일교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기가 잘 낫지 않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